와, 그렇게 많이 컸어? 얼마네? 봐봐. 와, 그렇게 커, 체리나무, 체리 열매가?
아빠, 나 여기 이거 따야 될 것 같은데?
어. 어디?
여기.
어, 현아.
어?
체리가 벌써 색깔 변하고 있어.
이게?
이거 봐봐, 이거.
어? 변하고 있네?
어, 그것은 익어가는 건데?
진서는 변하고 있어, 체리나무 하나. 진서 체리나무, 체리 한 개 변하고 있어.
어디?
여기로 와봐. 여기 봐봐. 우와!
어쩌지? 벌써 익으면 어떡해?
어머니!
어? 방학 때 익어야 되는데?
왜?
그래야지 정수 언니랑 먹지.
어머니!
어? 벌써 익으면 어떡해?
여기 하나 있다.
아, 먼저 익은 건 그냥 현이가 먹으면 되나?
아니, 원래 이거 먼저 익을 리는 없을 것 같아, 이거.
현아, 이거 대단하지 않나?
배송돼 있는 거는 대단한 거 아닌가?
아니, 이렇게 쳐져 버리는 건?
어?
와, 대단하다, 그치?
어떻게 이게 쳐지 정도.
이 끝에가 너무 무거워서 그러지. 응?
그래?
어. 와.
네.
우와.
이거 봐봐.
올해는 수확의 계절이네, 수확의 계절.
이거 봐봐.
체리, 체리.
봐봐.
체리, 체리. 체리, 체리, 치체리.
체리 여기 이거.
오.
아빠 이거 따졌는데?
따졌어?
보여주다가 따졌어!
보여주다가 따졌어?
이거 체리 보여주다가 따졌어.
어, 버려.
아니, 잊고 있었는데 내가 간직해.
나
뭘 간직해.
아빠, 이거 어차피 따야 될 거였어.
어? 아, 그래? 어, 어차피 따야 될 거구나.
근데 아니 이걸 참이었는데 왜 하필이면 이게 난?
아이, 그러게 말이야.
에이.
진서야, 진서가 좀 찍어줘.
아? 뭘?
이거.
뭘 찍어?
이거 좀 찍어줘.
아니 기다려봐.
따라라라, 따라라라, 따라, 따라라.
아니 기다려봐.
이런 건 따주자, 현아. 그 작은 거, 이런 거.
뭐? 어. 뭐 작은 건 따야 돼?
그리고 이건 뭐 수정이 잘 못 됐어.
근데
그리고 또 딸 게 또 있나? 흔들면 떨어질라나? 잘못된 건?
아닌데?
아니야?
떨어졌어?
어.
근데 올해는 왜 이렇게 다 열매가 잘 되지? 배도 많이 열렸잖아.
어. 이거, 아빠 이거 따야 돼.
왜 그럴까? 요거? 이거 따자. 왜 그럴까?
응? 저 벌레 있다.
벌레? 현이랑 아빠가 너무 착하게 살아서 그런가?
저거 벌레, 노란색.
그런데, 그쵸. 수학의 계절이에요, 수학의 계절.
아빠, 저거 아예 노란색인데, 저걸? 아빠, 이거 노란색.
작년까지는, 따야지. 작년까지는 열매가 되게, 잘 안 열리고 힘들었는데, 올해는 뭐든지 다 잘 되는 것 같아요. 예. 애들도 건강하게 잘 크고, 공부도 열심히 잘 하는 것 같고, 특히 진서, 전교 1등?
네.
<laughs> 그리고 체리나무도 열매가 잘 열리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또 한번 볼까, 현아? 어디 찾아볼까? 아무튼 사람은 이렇게 그날, 그날, 그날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잘 살아가면은 결국은 끝에는 이렇게 결실이 잘 맺을 거예요. 결과는 다 그렇게 되는 걸로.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거 이거 따야겠다.
뭐?
예.
무서워.
또 어떤 걸 따야 되지? 여기 있다.
근데 왜 하나밖에 안 익었지, 아침에 근데?
이게 익는 게 다 똑같이 익는 게 아니니까 기다려야 돼.
아빠가 차였을 때 말해줬구나.
근데 이제 그게 뭐 시간차가 아주 길지는 않아. 뭐 좀 빠른 애들은 좀 빨리 익고,
지금 하나 익었을 거야. 이제 곧 익지 않을까?
아니, 아까 그게 익으려고 시작하는 거였는데 떨어졌잖아.
근데? 어. 어.
아직 안 익어. 아빠 생각에 6월달 돼야지 익을 거야.
왜?
가자 이제. 현이도 같이 갔다 올 거야?
응? 아, 같이가 있어.
응, 그래, 가자.